우린 땅의 사정을 보면 불평하고 힘 빠지고 여기 말한 대로 피곤해지고 나는 무능하구나 하는 걸 느끼고 넘어지고 쓰러지는 이런 상황들을 우리가 겹겹이 보게 됩니다. 근데 여호와께 소망을 두고 기다리는 자에게는 그런 것이 다 문제되지 않는다. 앞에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자는 높은 산에 오르리라. 높이 올라서 모든 것을 발밑에 두게 된다 하는 것처럼 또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어서 독수리가 날개치며 높이 오른 것처럼 땅의 사정을 다 위에서 그냥 내려다보듯이 그렇게 보게 된다는 겁니다. 그 비행기를 타고 올라가 봐도 밑에서는 우리 땅에서는 뭐 저 집이 좋네, 이 집이 좋네, 뭐 이렇게 사니 저렇게 사니 하지만 비행기에서 올라와서 보면은 한낱 점에 불과하거든요. 아, 저거 가지고 저렇게 찢고 뽑고 싸우냐 싶은 거예요. 그 맨하탄에 있는 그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에 가면은 올라가는 라인이 길기 때문에 중간에 한번 그 아이맥스 영화를 보여줍니다. 그 맨하탄 막 번화한 복잡하고 번화한 사람들이 다니는 걸 보여주다가 그 다음에 더 높이 올라서 빌딩 숲을 보여주고 더 높이 공중에 올라서 맨하탄이 지구의 한 어떤 귀퉁이 뿐인 걸 보여주고 그 다음엔 더 공중에 올라서 조그만 지구 멀리 우주 공간으로 날아가서 한 점에 불과한 이런 장면들을 보여줍니다. 정말 멀리서 보면 우리가 찢고 뽑고 하는 모든 문제들이 한 점으로 보이지 않겠냐는 거예요. 죽음 앞에 가면 다 부질없어. 죽음 앞에서 그렇게 이야기를 한다는데 심각할 것도 없고 다 부질없는 그런 것이듯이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, 그에게 소망을 두고 기다리는 자에게는 독수리가 높이 올라가서 보는 것처럼 모든 것을 밑에 땅 밑에 그냥 한 점으로 땅의 사정으로 두고 볼 수 있는 이런 마음이 생긴다는 겁니다. 지금 뭐 우리도 현미경을 가지고 우리 자신을 들여다보면은 우리 얼굴에 뭐 오만 세균들이 다 묻어 있지 않겠어요?
그 신경 쓰면 신경쇠약 걸려 못 살지요. 우리도 우리 문제를 그렇게 보면 신경쇠약 걸릴 사람들입니다. 근데 높이 올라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리에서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간 그 자리에서 우리 인생을 내려다보면 다 지나가는 것이구나, 한 점에 불과하구나, 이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.
따뜻한 모닝커피의 향기가 오늘 하루도 날 기대하게 만드는 걸. 우리 오늘은 또 어떻게 지낼까? 너를 바라만 보고 있어도 좋아. 아무 말도 하지 않아도 난 좋아. 너의 눈만 바라봐도 내 모든 걸 다 알 것 같아. 우린 너무 완벽하게.